분포정수 회로가 있다. 특성 임피던스를 Z0, 전파정수를 감마라 할 때 무한장 선로에 있어서 송전단에서 본 직렬 임피던스는 어떻게 했는가? Z0하고 Z0가 어떻게 됩니까? 자, 지화자 좋다. 감마는 어떻게 됩니까? 옆으로 누워서 지화자 좋다. 자, 이건데, 그죠? 어떻게 하라고요? 직렬 임피던스를 구하라 그랬죠. 직렬 임피던스. 직렬 임피던스는 뭐예요? Z죠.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Z를 구하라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두 개를 곱하면 되죠. Z0하고 곱하기 감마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지화자 지화자 이렇게 되죠. 그럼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Y, Y 없어지고 Z제곱이 되죠. 루트 Z제곱. 그러니까 요거 없어지죠. 요거. 그러면 뭐가 나와요? 지화자 임피던스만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답이 요걸 구하려 그러면 요거 곱하기 감마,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